이번에는 발과 건강입니다. 우리가 걸을 때 발 안쪽, 자, 이쪽 근육, 이쪽에 근육이 힘이 있어가지고 엄지에 힘이 들어오고, 어쨌든 이 발 바깥으로 이렇게 되지 않고 이 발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눌리면서 엄지에 힘이 들어오는 자세, 발의 그 가장 좋은 자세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발을 땅에 제대로 닿게 하기 위해서는 이 안쪽 내전근이 좋아야 돼요. 아니, 여기도 좋아야 되지만은, 여기도 좋아야 되지만, 이 무릎 아래 근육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바르게 걸으려면 어떻게 돼야 하면은, 운동으로서는 이렇게 스쿼트이 있는데, 스쿼트이 대부분 이렇게 딱 90도에서 이제 스쿼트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여기 하지 마시고, 내가 제대로 걸으려면 완전히 앉아서, 이 정도, 완전히 앉아서 이렇게 올라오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이 발 안쪽으로 힘이 떨어집니다. 자, 그것과 관련돼서 제가 한번 동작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마를 대시고, 대시고, 머리를 조으면 하나, 둘, 셋. 벌써 이 정수리에서 돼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리가 짧다 보니까 하나, 둘, 셋 정도 힘줍니다. 다시 대시며 하나, 둘, 셋, 휴식. 그대로 엎드려서 쉬시고요. 자, 그 다음 자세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손을 이렇게 바깥으로 해서 숨을 내쉬며 엄지 힘을 주세요. 하나, 둘, 여기 엄지 힘 주세요. 둘, 셋, 들어오시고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들어오시고 그대로 누워서 휴식을 취합니다. 발이 제대로 저기 위치로 지면에 닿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스쿼트 할 때보다도 더 앉아서 올라오는 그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이 종아리 쪽에 힘이 있어요. 그 역시 무엇일까? 이렇게 plantar flexion 해주는 운동이 그거 하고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운동을 하면 발 이쪽으로 안쪽으로 힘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가슴을 조으시고요. 쭉, 가슴의 위쪽 아래쪽인데 아래쪽을 조으셔야 돼요. 자, 다리 두고요. 자, 내쉬며 허! 발 당긴다. 가슴도 조으고 다시 내쉬며 허! 하면 돼요. 내쉬며 허! 풀고 쉬.
자, 그 다음에 자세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뭔가? 아, 예. 자, 머리를 조으시고 이렇게요. 내쉬며 하나, 둘, 셋. 귀 위에다 이렇게 내쉬며 조읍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조을 때 항상 배를 당겨야 조으는 느낌이 와요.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풀고 쉬고. 자, 그 다음 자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를 붙이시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명치를 앞으로 밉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명치를 앞으로 밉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너무 꺾지 마시고요. 하나, 풀고 쉬. 자, 그 다음에 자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누웠어. 다리를 밀고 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쉬며 그걸 당기십시오. 고개를 들어야 돼요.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요식 풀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